EBS 2014년 7-6. In 1845, 1845년에 에드가 알렌 포는 published, 출판했습니다. The Raven, 레이븐을. One year later, 1년 뒤에 포는 published, 출판했습니다. The Critical Essay, 비판적인 에세이, The Philosophy, 철학이죠. Of Composition, 영작, 작문의 철학을 출판했던 것입니다. Which described, 이것은 묘사했습니다. The process, 과정을 묘사했는데 the by which, 이 과정에 의해서 this poem emerged, 이러한 시가 출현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가 등장했던 것입니다. We might have expected, 우린 아마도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포가 as a poet, 시인으로서 in the Romantic Age, 낭만 시대에 to describe, 묘사했다고 the flash, 번뜩이는 섬광을, 섬광과도 같은 inspiration, 영감을 말입니다. By which, 이것에 의해서 the entire poem, 전체의 시가 appeared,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At once, 즉시. As Poe put it, 포가 그것을 썼듯이, 저술했듯이 most writers, 대부분의 작가들은, 그 다음에 이제 즉 poets, 시인들이죠. 시인들은 in especial, 특별히 prefer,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Having it understood, 이해되었던 것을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이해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Having이 여기서 사역동사고요. It가 이제 가목적어고 그 다음에 진주어가 뒤에 나와 있는 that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이해되는 것을 말입니다. 다음의 내용이요. They compose, 자기네들이 글을 썼다는 것입니다. By a species, 한 종의 fine frenzy와 같은 상태를 썼다는 것입니다. 이때 fine frenzy 하니까 이제 아주 굉장히 좋은 frenzy, 뭐 광기와도 같은 무언 한 조각이라는 뜻이 같죠. 근데 이제 느낌이 잘 와닿지가 않죠, 어휘가. 그래서 뒤에 설명이 또 돼 있어요. 대시 해놓고 on ecstasy intuition. Ecstasy intuition이니까 뭡니까? Ecstasy, 무아지경의 intuition, 직관에 의해서 말입니다. 영어 이제 vocabulary 하나 키를 가르쳐주면 F 다음에 R이 나오면 광분, 광폭, 미친 뭐 이런 뜻이에요. 다 그래. Yet 그러나 포이는 always pride himself, 항상 자긍심을 갖습니다. 스스로에 대해서. On his analytic powers, 자신의 분석적인 힘에 대해서 말입니다. As a result, 그래서 포는 chose, 선택했어요. To present, 보여주기로, 제시하기로. The origination, 기원을 제시하기로. To the Raven, Raven 하니까 뭡니까? 그 시의 제작 과정을 보여줬다는 거죠. In a contrary light, 대조적인 관점에서, 반대의 관점에서. It is my design, 나의 디자인, 나의 설계였던 것은 to render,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이제 it가 뭡니까? It가 이제 가주어고요. To 이하가 이제 진주어입니다. 나의 설계였던 것은 to render it. 아우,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명백해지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이. 이때 it가 또 나오죠. it은 뭡니까? 가목적어로서 뒤에 나와 있는 that절 이하를 받습니다. 구문이 상당히 까닥스럽게 나오네요. 같이 해볼까요? 아, 나의 설계였던 것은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명백해지도록 말입니다. 다음의 내용이 no one point, 그 어떤 지점도 in his composition, 그 작문에 있어서, 그 시의 작문에 있어서 is referable, 관련돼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죠? To an accident, 우연에 관련되어 있지도 않고 or intuition, 직관에 관련되어 있지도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that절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용을 또 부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뭐냐? That the work proceeded, 그 작품은 진행되었던 것입니다. Step by step, 한 단계 한 단계씩. 그래서 to its completion, 그 시가 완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With the precision, 정교함과 and rigid, rigid 또 안 보이네요. 엄격한 순서를 가지고 말입니다. Of a mathematical problem, 수학적인 문제의 순서죠. He emphasized, 그는 강조했어요. That니까 다음 내용을 강조했네요. Logic, 논리가 dictated, 받아쓰기로 한다는 거죠. Dictated every choice, 모든 선택을 따라가는 것이고요. 모든 선택을 따라가는 것이고요. 모든 선택을 이제 지시하는 것이고요. From the poem's length, 시의 길이에서부터 and 테마, 시의 길이와 테마에서부터 down to, 어디 어디 이르기까지 to single words, 아주 단 하나의 단어들 또는 images, 그 영상에 이르기까지 말합니다. From A to 구문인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앞에 down이 하나 들어갔을 뿐이에요. 자, 여기 이해됐습니까? 조금 글이 어렵네요. 밑줄 친 부분 시험에 냈겠죠? 꼭 공부해야겠죠? 자, 이제 in his essay, 그의 에세이에서 The Philosophy니까 철학이죠. Composition, 작문의 철학에 he dismissed, 그는 내놓았던 것입니다. The notion, 다음과 같은 개념을 내놓았던 것입니다. 어떤 개념? Artistic intuition, 예술가적 직관에 대한 개념을 내놓았던 것이고요. And argued, 그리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The writing, writing, 글쓰기라는 것은 is analytical, 분석적이라는 것입니다. Not spontaneous, 자발적인 것이 아니라. 이때 뭘 갖고 있게 된다? The composition, 그 영작, 자기 자신의 시에 대한 영작에 있어서 그렇다는 것이죠. The Raven이죠. 이걸 뭐다? As an example, 본보기로 내보이면서. 그러니까 자신이 시를 썼던 그 과정을 본보기로 내보이면서 이 정도로 reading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어려웠네요.